<laughs> 어? 어머. 어? 그가 달라졌어요. <laughs> 불타는 열정을 지닌 청년이 되어 내 앞에 딱 나타나더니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주더라고요. 어머, 저런 면이 있었어? 상남자였네. 그것뿐인 줄 아세요? 엽전 하나, 엽전 둘. 색다른 방법으로 도시락을 사주고 나선 맛있다. 바삭한 감자칩에 맥주 한잔 하자는 거 있죠? 이거 썸에서 연인으로 바뀌는 순간 맞는 거죠? <laughs> 게다가 제가 부르면 언제든 백마탄 왕자님처럼 나타나겠다는 거예요. 아, 그와 함께라면 평생 든든할 것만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. 수줍게 선물까지 내미는데 부끄부끄 점점 붉어지는 내 얼굴. 이거 사랑의 시작이겠죠? 이번 주말엔 여행까지 가자는 그. 사실 좀 튕겨보려 했거든요. 하지만 어쩌겠어요. 이미 마음은 내 사랑, 내 곁에. 그와의 데이트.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